개막전 마지막 최종전 대결입니다. 박령우 선수와 정우용 선수가 다시 한번 대결을 펼치겠네요. 앞서 펼쳐진 첫 번째 대결에서는 박령우 선수가 2대0으로 정우용 선수의 눈에 성공을 했죠. 하지만 승자전에서 무너졌습니다.
네, 전체적인 경기력은 박령우 선수가 확실히 괜찮습니다. 특별히 실수라고 할 만한 거 보이지 않고 자신이 해야 될 플레이를 딱딱딱 맞춰서 해주고 있고요. 반대로 정우용 선수는 출발은 좋지 않았습니다만 방금 세트에서 그 패자전에서의 경기만큼은 상당히 괜찮아졌거든요. 이번에 정우용 선수가 조금 더 기세를 올려준다고 하면 충분히 좋은 싸움을 펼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시작부터 좀 흔들린 정우용 선수, 그 중심에는 박령우 선수가 있었습니다.
네, 박령우 선수가 너무 정우용 선수에 대한 분석을 잘하고 나왔다는 생각이 드는 1경기였어요. 여러 가지로 정우용 선수의 뭐 어떤 패턴 자체를 잘 역이용을 했다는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정우용 선수 분명히 그 경기를 치러봤기 때문에 쉬는 시간에 어떤 얘기를 통해서 이제 뭐 생각을 해줄 것 같거든요. 너무 무난하게 가다가는 또 1경기처럼 박령우 선수에게 잡아먹힐 수 있습니다. 약간 꼬거나 아니면은 비슷하게 해도 좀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상대의 어떤 허점을 노려줄 수만 있으면은 그렇게 박령우 선수가 초반에 물 흐르듯이 잘 풀어나갈 수 없게끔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박령우 선수는 상대방 선수에게 시간을 주는 선수가 아니거든요. 자신이 조금이라도 유리하면 바로 들어가는 선수예요.
네, 과연 이제 그러한 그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가 이제 중요해지겠고, 원래는 후반 가면 갈수록 강력해졌던 정우용 선수였었는데 오늘만큼은 조금 더 중반 이전 타이밍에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가 계산하고 있는 타이밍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해지고요. 의외로 초반에 들어갔는데 정우용 선수가 또 잘 막아내면서 수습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또 이제 중후반 이후에 가기 전까지 정우용 선수는 인구수 153 이전에 끝낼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자, 상대방의 그 타이밍 자체를 간파하는 능력이 뛰어난 정우용 선수. 그 능력이 오늘 발휘가 돼야지만 박령우 선수를 넘어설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업그레이드 잘 갖추면서 자신이 주력적으로 하는 이제 장점인 타이밍 러쉬를 잘 노려봐야 될 것 같고, 물론 그 타이밍 러쉬를 갈 때까지는 이제 좀 위기의 순간도 오죠. 아무래도 이제 트리플을 많이 선호를 하는 정우용 선수다 보니까 그런 거를 노렸을 때 박령우 선수가 좀 올인을 하기에는 괜찮은 전장이에요. 기타티. 이거는 확실히 정우용 선수도 좀 염두를 해놔야 됩니다.
네, 박령우 선수 징크스가 되면 안 됩니다. 항상 승자전에 올라갔습니다만 같은 상대를 최종전에 만나서 패배하면서 떨어졌거든요. 그와 같은 결과를 반복해서 하는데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최종전 1세트 경기 기착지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11시 파란색 저그 박령우 선수입니다.
SK텔레콤 T1 다크 박령우,
자, 먼저 경기 박령우 선수 정우용 선수의 대결에서는 만발의 정원 회전목마에서 승리를 따내며 승자전에 올라갔습니다만 주성욱 선수 당해내지 못하고 떨어졌어요. 자, 이에 맞서는 5시 빨간색 테란 정우용 선수입니다.
CJ 엔투스 병 정우용.
힘들게 싸워서 최종전까지 올라오는 성공을 한 정우용 선수예요. 자, 시작부터 쉽지가 않죠. 원하는 대로 경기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잡아야죠.
네, 게다가 위치도 테란 선수들이 저그 상대로 좀 꺼려하는 위치가 걸렸죠. 네, 이렇게 이제 기분 좋은 배치가 걸리게 되면서 오히려 박령우 선수는 초반에 올 수 있는 전진 병력만 조심하면은 네, 충분히 중후반 이후에 유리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정찰 잘해줬습니다.
네, 박령우 선수가 들어오는 테란의 날카로운 공격을 잘 막아내면서 역습 타이밍에 경기를 끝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거든요.
네. 불필요한 움직임이 없었어요. 불필요한 이제 자원의 소모도 없었고 딱 필요한 어떤 여왕의 수만 확보를 해주면서 상대 병력을 가뿐하게 이제 몰아내는 모습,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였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서 정우용 선수가 초반에 노릴 수 있는 전진 병영까지도 정찰을 해주면서 모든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있네요. 반면에 정우용 선수는 일단은 러쉬 동선은 좀 먼 편입니다만 사신으로 상대를 꾸준히 좀 정찰을 하면서 트리플을 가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네, 오늘 경기에서 정우용 선수 상대를 흔드는 플레이가 잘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좀 재미를 못 봤죠. 오히려 자신이 초반에 당하는 장면이 이제 몇 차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세트에서는 조금 더 초반부터 집중력 있는 그런 이제 모습 보여줘야 되겠고요.
네, 다방향에서 흔드는 플레이를 정우용 선수가 좀 좋아하는데, 자, 그런 부분들을 오늘 경기 펼친 선수들이 다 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그 네. 특히 이제 지금 박령우 선수의 데뷔도 계속해서 13못, 네, 평소보다 1, 2 정도 네, 좀 빠른 타이밍에 지어주게 되면서 거리도 꽤 될 수 있는 그런 배치인데도 사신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우용 선수의 뭐 사신과 화염차는 이득을 크게 보지 못했어요.
네, 이것도 이제 초반 사신 움직임만 봐도 그날 이 선수가 얼마나 컨디션이 좋은가 알아볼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잖아요. 툭툭 건드려보는 이런 컨트롤에서. 근데 오늘 정우용 선수는 확실히 좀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예, 여러 가지로 계속해서 시간을 끌면서 툭툭 건드리면서 여차하면 점막도 제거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네, 정찰과 동시에 상대방이 좀 말리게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어우. 오!
잘 빠져.
자, 그러나 잘 빠져나갔고요.
네, 잘 빠져나왔죠.
여왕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점막 위에서 저 정도 거리까지 쫓아왔으면은 상당히 이제 사실 더 많이 맞을 뻔했지만 네, 다행히 이제 잘 도주해줬습니다.
네, 추가 사신까지 생산 중이고,
지금 3사신 운영이 아니죠? 네, 지금 2사신 운영.
네. 자, 두 기까지만 뽑고 멈췄습니다.
네, 그만큼 군수공장 타임을 약간 더 앞당기고 사신 이후에 화염차까지 가미해서 완전 견제에 힘을 실어주겠다기보다는 오늘 잘 안 먹혔잖아요. 그래서 견제형 테란보다는 조금 더 확장형 테란으로 좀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경기 역시 트리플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것까지 다 봤어요.
역시 네. 이 전장에서 저 트리플을 할 때 이제 사령부를 입구를 좁히는 용도로 사용도 많이 해줘요. 워낙 큰 입구다 보니까 저그가 그냥 대놓고 뭐 저글링 맹독충 바퀴 러쉬 아니면은 그냥 땡바퀴 그 다음에 일벌레를 찍어주는 운영도 가능한 전장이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좀 과감하게 박령우 선수가 빌드를 선택을 했다라면은 아마 먹힐 가능성이 좀 있었을 겁니다.
예.
네, 근데 일단은 뭐 3보안형 체제 적당히 눈치 봐서 일벌레 이후에 저글링 이런 체제로 가고 있는 박령우 선수고요.
그렇죠. 저희 제2확장 쪽으로 가는 게 입구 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자, 저그 입장에서는 한번 들어가 볼 욕심도 나는 전장입니다.
네, 지금 정우용 선수가 이제 욕심내고 있는 건 입구 수비에 대해서 투자하기보다는 넓은 입구인데도 최소한의 투자로 막으면서 그만큼 병력을 더 찍겠다는 생각이 있네요. 이건 나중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저글링이 바로 돼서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언제라도 박령우 선수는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봐야죠.
자, 입구가 이렇게 공사가 돼 있구나 지금 확인을 하고,
근데 화염차, 네, 오래 쫓아갔어요.
이거 저글링 그대로 들어갔으면 저 화염차 잡아 먹었을 것 같거든요.
예, 바퀴 속으로 올리죠.
네.
저글링 더 찍습니다.
바로, 그러니까 지금 박령우 선수는 정우용 선수가 바로바로 반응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컨트롤해주고 있고, 근데 반대로 정우용 선수는 약간 이제 화면에서 자신의 유닛들을 놓치는 장면이 살짝씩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입구 쪽에 진영 자체를 지금 확인한 이후에 빠졌거든요.
네. 저글링 좀 빼놔도 괜찮을 것 같죠. 입구를 진화작으로 막아버리고 저글링을 빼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바퀴 뽑아서 바퀴로 수비를 하고 제이멀티까지 점막 연결해주고 있는 박령우 선수고요. 박령우 선수도 찌를 의도는 전혀 없네요.
네.
예, 6바퀴 정도에서 일벌레만 누르는 걸로 봐서는 최대한 뭐 제이멀티까지 자원 최적화를 좀 해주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액션만 취한 이후에 진화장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이제 대군주 넣어주는 것은 이 맵이 워낙 이제 넓어가지고 테란 선수들이 곧잘 이 군수공장을 잘합니다.
일벌레도 쭉 찍죠.
그래서 지옥불 화염차 이런 것이 올 걸 대비해줬고요.
자, 초반에 생산된 바퀴 가지고 화염차를 몰아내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방향 바꿨죠.
네, 이건 더 소극적으로 테란에게 수비를 강요하고 있는 압박입니다. 야, 아직까지는 정우용 선수가 잘 끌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 저그가 올인인지 아니면은 그냥 시선 끌기인지 이런 플레이, 어떤 플레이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네.
네, 공광업 찍으면서 일벌레 늘리고 있는 박령우 선수고요.
요거는 추가 병력이 내려오지 않는다는 걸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올인이 아니다라는 판단은 이미 했을 겁니다. 정우용 선수도. 근데 자원이 남는 김에 지금 벙커를 추가로 건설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오히려 양쪽에서 저 바퀴를 싸먹는 게 괜찮을 수 있거든요. 바퀴가 지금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내려온 거라서 지금은 오히려 정우용 선수는 화염차로 추가 병이 내려오지 않는 것을 봤기 때문에 아예 그냥 벙커에 있는 병력 다 빼가지고 덮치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개체수도 많지도 않죠. 자, 하지만 돌아갑니다.
네. 소수의 바퀴로 시간 잘 끌었죠. 확장 타이밍도 만약에 저런 움직임이 없었으면은 최소한 30초에서 빠르면 1분 정도까지 더 빠르게 정우용 선수가 배치할 수 있었는데 이래저래 조금 테란의 움직임이 소극적으로 바뀌었었습니다.
네, 바퀴로 압박을 하면서 일벌레를 시원하게 늘렸어요.
네, 시원하게 뽑았네요, 지금.
예, 이른기에다가 테크 건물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업그레이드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심리전을 잘해주네요. 여기까지. 뭔가 정우용 선수가 어떤 의도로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는지를 읽어주면서 그런 플레이를 하지 못하도록 시종일관 계속해서 잘 괴롭혀주고 있네요.
네, 기능 업그레이드, 원숭고리 업그레이드까지 준비를 하면서 추후에 물량 싸움을 생각하는 박령우 선수 맹독충 찍어내고 있죠.
네, 테란이 나오기도 전부터 저글링에 일단은 손이 가 있었던 박령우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가뿐하게 막아낼 수가 있는데요.
네, 자, 10기 이상의 맹독충을 준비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둥지탑도 동시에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정우용 선수가 이제 한번 그 바퀴에 놀래서 병력을 뺀 시간이 꽤 지났잖아요. 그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이용해준 화염차가 아니라서 지금이 점막이 넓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원하는 대로 계속해서 지금 박령우 선수는 영역을 넓힐 수 있고요. 이 정도까지 점막을 넓혀주게 되면은 이후에 박령우 선수는 교전 타이밍을 늦출 이유가 없습니다. 원하면은 바로바로 싸울 수 있어요.
네, 네 번째 부화장까지 올리고 있죠.
자, 무리하지 말고 지금 나가는 병력이 점막을 한번 제거를 시원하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정우용 선수.
그렇죠. 늘어나지 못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위쪽까지 확장에 가져가는 움직임이거든요.
네.
맹독충 동원하고 있고요. 화염차 달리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여기까지 정우용 선수가 잘해준 것은 드디어 그 정우용 선수의 힘이라고 할 수 있는 생산 능력에 조금씩 발휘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쉬지 않고 병력 찍어주면서 저거보다 조금 더 인구수 확보를 잘해주고 있고요. 이 페이스만 잘 유지해주면은 그 자신의 특유의 150 단위의 이제 공방전, 소모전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해줄 수 있죠.
네, 트리플만 원활하게 돌아간다면 정우용 선수에게 힘이 생기거든요.
자, 정우용의 타이밍이 나왔어요. 지금 양방향 견제를 한번 떠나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의료선 견제. 자, 오늘 이 견제 자체가 좀 통하지 않으면서 어려운 경기가 거듭됐는데, 자, 이번에 잘 풀어나가 봐야죠.
네. 네, 지금 타이밍이 저거 입장에서도 뮤탈리스크가,
자, 맹독충! 뭉쳐있다가, 아!
이거 추가 병력 오기 전에 놓쳤어요.
와, 이거!
와, 이거 시야에서 완전 놓쳤습니다.
아! 야, 이걸 놓쳤네요.
아, 이것 때문에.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는 그 공격에 시선이 돌아가 있는데 그 타이밍 박령우 선수 잘 노렸습니다.
네, 이거 먼저 이렇게 저가 움직여버리면은 테란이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죠. 와,
이게 완전 다 터져버렸어요, 금방.
이게 주력 병력 모으면서 좀,
원래는 지금 타이밍에 계속해서 몰아치면서 서우가 어느 한 군데 일벌레나 부화장을 놓칠 수 있게 이렇게 흔들어줬어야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정우용 선수가 병력을 뒤로 뺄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하면 저그는 12시 확장 돌아가는 대로 바로 군락 준비해주면서 035 방삼업 타이밍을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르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
네.
자, 조금 더 시간을 끌어줘야 되는 그 병력의 순식간에 삭제가 되면서 자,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주도적으로 경기 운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한 번의 교전 대패로 인해서 정우용 선수가 완전히 몰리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제이멀티도 저 의료선 붙여서 좀 치료 좀 해놔야 됩니다.
네.
건설 로봇들. 나중에 언제든지 뮤탈리스크가 오면은 one shot 한 3kill 이상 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뮤탈리스크가 10개 이상 13개 찍었죠?
자, 의료선 빠지고 있는 것도 봤고요. 네, 서로가 견제 움직임을 확인했죠. 먼저 끊어줄 수 있는 쪽은 당장은 정우용 선수예요.
네. 추가 부화장 이어가고 있는 박령우 선수인데.
아, 이거 조기에 발견하고 끊어준 것은 천만다행입니다.
네. 자, 위로 들어가서 확장 기지를 깨면서 상대방이 배불리지 못하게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뮤탈리스크가 떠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움직임 좋습니다. 박령우 선수.
네.
예, 계속해서 1경기와 마찬가지로 이런 의료선 견제는 절대로 휘둘리지 않는 이런 모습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와,
일단은 지뢰를 앞세워서 전진 배치를 시켜보는 정우용 선수긴 합니다만 이 병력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아요, 지금.
그래도 다행인 건 정우용 선수가 오늘 박령우 선수를 상대로 했던 경기들 중에서는 생산력은 가장 좋습니다.
오, 또 놓쳐요.
게다가 추가 확장 타이밍도 지금 상당히 빠릅니다. 저 확장을 돌려주면서 아예 작정하고 물량전을 간다고 하면은 조금 더 테란이 할만할 수 있는 그림이에요.
저 지뢰도 좀 의미 없이 잡혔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자,
자, 계속 들어가죠. 아, 자, 의료선 떨어져 있는 타이밍.
근데
아, 좀 이게 전진돼서 병력 피해가 좀 생겼어요.
오히려 박령우 선수가 먼저 이렇게 싸움을 걸어버리면은 이대로 병력 격차를 테란이 좁히지 못하게 되었을 때는 3, 3업 준비되기 전에 주도권 완전히 잃을 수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뭉치면서 좀 잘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뮤탈리스크 때문에 의료선은 남아나지 못하고 있고요.
네. 이거는 정우용 선수가 물량을 아무리 잘 뽑아도 비효율적인 전투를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뽑는 의미 자체가 좀 퇴색이 많이 되고 있어요.
자, 의료선 대비하고 병력 갖다 놓은 거 보세요. 자, 내려앉히기조차가 지금 힘듭니다.
아, 잘 쫓아가는데요?
위로 올라가서 이득을 챙겨야 되는데, 자, 시간이 끌리게 되면 병력이 줄게 되면 이득 자체 볼 수가 없는 정우용 선수예요.
네. 자, 그래도 뮤탈리스크가 없는 틈을 잘 노리고
자, 그래도 빈틈을
토스에는 맹독충, 내려앉힌 쪽에 항상
있습니다.
와, 대기하고 있어요.
병력이 맹독충이 있어요.
와. 근데 네, 뮤탈리스크가 보통 빠진 곳에서는 의료선의 재미를 볼 수가 있는데, 야, 지금의 지상병력만으로도 의료선을 잘 쫓아주면서 자원수 피해를 최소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병력을 잘 퍼뜨려 놓고 있죠. 예, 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병력을 보내면서 견제 자체를 무력화시키고 있는 박령우 선수. 오늘
네.
자, 그래도 자, 오!
수비하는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우! 자, 맹독충 숫자는 많이 줄였습니다. 뒤에 또 있어요.
자, 그래도 시간을 약간 끌었죠? 테란의 3, 3호까지만 어떻게든 버텨내면서 이 확장 돌려주면은 없는 기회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이 셋이 확장이 돌아가는 게 정우용 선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할 텐데.
자, 이 병력은 최대한 시선 끌어주고요. 의료선이 실질적인 견제 병력이죠.
네. 와, 이게 1시까지 추가로 12시까지 추가로 부화장이 완성이 되면서 지금 저그가 먹고 있는 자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아, 지속적으로 의료선 견제는 시도를 했는데 그게 별다른 타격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병력 손해만 계속해서 누적이 되고 있는 정우용 선수. 지금은 좀 자원을 세이브하면서 그냥 의료선 견제를 계속 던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원을 좀 모아놓고 여유있게 운영을 해야 돼요. 네, 지금 급하게 막 점막 위로 올라갔다가는 무조건 집니다.
네.
이거는 상대가 안 돼요, 지금.
아, 이게 점막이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정우용 선수도 급해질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네, 좀 상당히 이제 집중력도 살아났죠, 저그도 역시.
견제가 안 통합니다. 예, 예, 보세요. 대군주 퍼뜨려 놓은 거 보세요.
네, 지뢰 제거도 꼼꼼하게 잘해주고 있고, 아, 뭔가 양 선수가 중후반 운영, 네, 이런 싸움에서 지기 싫은 생각이 아주 강합니다.
시야에 다 들어와요. 매픽 수준이에요. 예. 자, 지파의 박령우 선수의 대군주 배치. 모든 시야가 밝혀져 있다 보니까 의료선의 이동 경로를 파악할 수가 있고요.
네. 이 정도 되면 의료선 날리기 싫어집니다. 지금 몇 번째 날리는데.
예.
네.
다 막히죠. 위에 12시 들어가는데요. 와.
그래도 날리는 건, 그래도 이렇게 날려주는 건 3, 3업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병력 먼저 움직이잖아요.
이제 3, 3업 준비됐거든요. 그리고 마침 저그는 둥지탑 업그레이드가 그렇게 빨리 돌아가지 않아서 언젠가는 뮤탈리스크만으로 의료선 견제 막기 또 어려운 시점이 옵니다. 그게 지금 당장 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정우용 선수의 공격 타이밍이 왔다 올 수 있어요.
네.
와, 어딜 가도 병력이 기다리고 있어요.
3개!
자!
맹독충 3개를 버텨야
해병 둘 다 빠졌어요.
잘 피했어요.
되는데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네 쪽에다 후속 병력이 있고요.
정우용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던 그 유일한 타이밍이거든요.
자, 맹독충 숫자를 지금 늘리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0대 203이에요.
아, 이거는 지뢰가 좀 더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일단은 박령우 선수도 보유할 수 있는 맹독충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점막 위로 올라가서 전투를 하기에는 정우용 선수도 상당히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네. 지금 자원 채취가 잘 돼 있다 보니까 추가 병력을 계속해서 빠르게 발빠르게 대기시킬 수가 있고요. 내려갑니다.
자, 이번 싸움만 잘해주면 테란도 기회가 있어요.
예, 자, 이번 여기서 상기하면서 버텨내야 되는데요.
자,
아!
지금 저그가 가스 수급을 그렇게 잘 해주고 있는 것은 아니라서 여기서 한번 병력 비율 깨지면 다시 복구하기 어렵습니다.
예. 아. 자, 인구수 50비 사라져버렸습니다.
네.
네, 저그는 여기서 빨리 가스 수급 좀 추가를 해줘야죠.
뮤탈리스크 수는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박령우 선수. 그러면서 상대의 의료선 견제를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잘 대처를 해주고 있다 보니까 뭐 추가 부화장 가져가도 충분히 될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이제는 울트라가 갖춰집니다.
자, 이제 정우용 선수 싸우면 안 되는 타이밍이죠. 지금 경기를 길게 볼 생각으로 사령부를 추가해줬는데 사령부의 자원 투자다 보니까 그만큼 병력은 덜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괜히 잘못 싸웠다가 의료선 한 두 기 병력만 떨어지더라도 그대로 쭉 밀 수 있습니다.
예.
지금 테란은 버텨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조금만 지나면 키틴질 장갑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울트라리스크가 추격하죠.
네, 지금의 저 완성된 궤도 사령부가 지기로봇 토하면서 자원 수급 더 되고 병영 추가해서 기술실 부착하고 불곰 찍어줄 수 있을 때까지 정우용 선수는 시간을 더 확보해야 됩니다.
네, 병력까지 얻었습니다.
와, 울트라, 울트라!
6개.
그냥 이제는 막 싸울 수 있는 상황이죠.
잘못 싸우면 적의 병력 그대로 내려오거든요.
예. 자, 여기 한 번에 실수하면은 병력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병력 꾸준히 살려주면서 돌아갔던 병력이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둬야 될 만한
네.
예. 자, 현재 타이밍을 저글링으로 좀 버텨봅니까?
타이밍입니다.
어찌 보면 정우용 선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성과보다 시간을 수 있어요. 시간을 벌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
네, 현재 공격은 맹독충을 이용해서 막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들어가야죠.
좋아요. 이 정도면은 박령우 선수 9시 확장 한번 봐야 되거든요.
깨야죠. 들어가서 좀 피해를 입혀야 됩니다. 못 먹게 만들어줘야 돼요.
네. 자, 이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두기 시작하는데요. 지금부터라도 뭐 늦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통화 막힌다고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보내가지고, 예, 없는 성과라도 좀
그렇죠.
자, 움직이게 만들었어요. 움직이게
만들어내야
예.
만들었어요.
되고요.
느린 여왕.
자, 여기 뒤잡고 좀 들어가는데요. 하나, 둘 끊어줘야죠.
저 여왕 잡으려고, 네, 저 여왕 잡으려고 괜히 토르 한 개만 견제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수혈로 좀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병력 피해 이 공격을 당해낼 수가 없고요.
네. 자, 그대로 올라가야죠, 정우용 선수.
올라가서 이득 챙겨내 확장기지 두세 군데, 한두 군데만 파괴해둬도 자, 유리하게 경기 이어나갈 수 있거든요. 하나 정리합니다.
네, 지금 저그는 가스가 아직 그렇게 풍족하게 모이질 못하고 있어서 원하는 만큼 병력 조합을 갖출 수 없거든요. 지금 맹독충 빨리 준비해야 되고, 아, 이거 병력 조합 빨리 갖춰야 됩니다. 지금 박령우 선수가 여유 부릴 때가 사실 아닙니다.
네, 우주관문 동시에 지금 3개 올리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효율을 잘 받는 병력들이 계속 뭉치고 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도 6시를 빨리 한번 깨주고 나서 이제 전투에 합류를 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 것 같고요, 지금. 이거 보자마자 정우용 선수 12시로 달려야 됩니다. 네, 뮤탈리스크 막으러 오기에는 지금 거리가 너무나 멀어요. 오히려 상대방이 시간을 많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12시를 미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네. 와, 그래도 박령우 선수가 이 사령관 하나 깨주게 되면은 조금 마음이 편해지죠?
병력 갈렸어요. 병력
오, 도로!
자, 도로.
갈렸습니다.
오! 자, 폐화선이 빠지고
와.
와, 토르 구조방 굉장히 빨랐어요, 지금.
있고요. 예, 두 기가 그냥 순간 삭제가 될 수 있었던 상황인데 그걸 살려냈습니다.
자, 하지만 박령우 선수의 견제도 좋고요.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견제에 대한 수비도 좋습니다. 조금 기회를 내줄 뻔했는데 다시 박령우 선수의 움직임이 활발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 자, 두 개의 토르 정리를 해버렸고요.
아, 이거 좀 네, 흘렸죠, 토르.
지금 테란에게 필요한 것은 추가 확장입니다. 그 시간을 주지 않고 있어요.
예, 저 위로 소세병력 보내면서 추가 확장
자, 부화장.
자, 그렇다면 네, 내가 못 먹으면 상대도 더 못 먹게 하죠.
기지를 괴롭혀주고는 있습니다만, 예, 깨야죠, 깨야죠, 깨야죠. 자, 수혈로 버텨볼려.
아, 네, 이거 내리자마자 부화장을 깨는 선택을 했으면은 아마 성과가 있었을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집중력에서는 좀 부족해 보이는 정우용 선수.
네.
자, 정우용 선수 기회 곧 있으면 옵니다. 지금 6시 쪽에 행성요새 준비시키고 지기로봇 투하하기 시작하면 자원수가 금방 됩니다.
아,
지금 정우용 선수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박령우 선수는 6시 견제를 계속 놓쳐서 안 됩니다. 저기 돌리게 허용하게 되면은 이 경기 완전 미궁 속으로 빠집니다.
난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확장기지 쪽으로 자원 상황을 어떻게든 안
네. 진균!
이 병력 먹어야죠.
좋게 만들기 위해서, 자, 그냥 가 싸웁니다.
아, 진균 안 나왔어요!
그냥 가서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 병력 차이가 벌어지고 있나요?
자, 흔들기 시작했어요. 네, 저 의료선에 다시 9시 쪽 견제에 들어갈 수 있죠.
예, 치고 빠지고 하면서 상대방 힘을 어떻게든 빼놔야 되는 정우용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 난전 유도하고 있죠.
자, 맹독충 없어요.
자, 산기하면서 집중력 싸움이거든요. 위쪽은 정리가 됐고요.
와, 그래도 정말 박령우 선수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잘 보네요.
어우, 잘 버텨요.
네.
의료선 정리하면서 현재 엄청난 피해는 지금 누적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저 뮤탈리스크를 한 번쯤은 이제 잡아주는 성과가 있어야 지금 돌아가는 막 의료선들이 좀 활개를 치고 다닐 것 같은데요. 이 뮤탈리스크 관리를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박령우 선수.
예.
다른 건 몰라도 병력 분배가 정말 칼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느 한 군데 확장을 조금 잃을 수가 있는데 적재적소에 딱 소수의 유닛들을 배치를 잘해주다 보니까 피해를 계속해서 줄여주고 있죠.
테러 방지반으로 구성을 한 뮤탈리스크가 지금 제 역할을 잘하고 있죠.
네. 자, 지뢰!
의료선 쏟아주면서.
역습에게 왔습니다. 6시 확장 제대로 돌아가기 전에 탄력받기 시작하면 답이 없거든요.
예. 자, 이 길고 긴 힘싸움에 언제쯤 종지부가 찍힐 것인지.
박령우 선수도 진짜 움직임이 조심스럽네요. 예, 자신이 유리하다고는 하지만 병력을 막 급하게, 예, 꼬라박는 이런 식의 교전은 안 하잖아요. 진짜 확실하게 딱 필요할 때만 해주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한번
행성요새!
아, 행성요새 쪽으로 들어가는데요.
깨버려야죠. 깨야죠, 이거는.
자, 맹독충으로 들이받으면서 확실히 깼습니다.
자, 이거 네, 이 확장 깨졌지만 지금 당장 테란도 적의 확장 깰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거든요.
예. 자, 위에 맹독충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부화장 2개 날려야 됩니다. 어차피 9시 확장이 저그도 거의 끝이 났기 때문에
아, 자, 두 군데 확장기지 쪽으로 공격 들어가는데요.
네, 저그의 추가 확장도 완전히 끊어야죠. 그래야 동등해집니다.
예.
자, 컨트롤, 컨트롤.
자, 여기서 자, 한번 잘못 싸우면은
아, 정원에 문제가 있어요.
자, 맹독충 들어가고 있고요. 자, 지상병력은 정리가 됐습니다. 인구수 70 가까이가 사라졌어요.
네, 하지만 지금 테란의 받는 확장 피해가 더 크거든요.
예. 자원 수급에 빨간불이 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이쪽에 지금 교육장도 4개 이거 들어 올려진 것만으로도 피해가 크고요.
예. 자원 채취가 되는 쪽은 3시밖에 없죠.
네. 사령부 한 2개 정도로 들어 올려서, 예, 확장 지역에 내려앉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뢰 로봇으로 자원 수급을 한동안 좀 열을 내줘야 될 것 같고요.
예.
자원량에서는 박령우 선수가 전혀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게다가 9시 부화장은 이미 다 채취가 끝난 것 아닙니까?
아우. 그렇죠. 가지고 있는
결과적으로 자신은 다 채취한 곳 내주면서 상대 다 남아있는 광물 지역 깨버렸습니다. 이거 성과만 거둔 거예요, 박령우 선수가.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1시 쪽에 있는 부화장이 상당히 화두가 되죠. 저그는 저 확장만 지키면 필승 구도고요. 하지만 정우용 선수는 저 12시 확장을 치기 위해서 병력을 빼는 순간에는 자신의 6시 확장이 또 한 번 위험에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진퇴양난입니다. 지금 정우용 선수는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점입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그 제공권을 잡고 있기 때문에 견제 크게 휘둘리진 않고 있습니다.
와.
지상군은 맹독충 비율이 계속 유지가 돼요.
네,
쉬운 게 가까이 있습니다.
진짜 병력 때문에 참 좋습니다. 박령우 선수.
네. 아, 지금은 저그가 섬을 가져가도 될 정도로 뮤탈리스크의 관리가 너무나 잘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와, 진균 드디어 걸렸어요.
아, 여기 진균 맞았죠.
와, 이런 거 말이죠. 뮤탈리스크 너무 운영 좋습니다.
지금 정우용 선수는 앞마당 제2확장 가스 수급이 거의 이제 끝이 나다 보니까 이제 가스 부족 현상을 느끼고 있거든요.
이런 건 좋은데요. 자, 근데 이 병력이 다 잡아 먹혀버리면은 자원줄이 타격을 받는단 말입니다.
네, 내려가는 병력 뒤를 노리면서 병력 개체수를 줄이고 있습니다.
자, 믿을 건 지뢰인데 지뢰가 많지 않고요.
도로 정리됐죠. 그렇죠. 뮤탈리스크의 힘을 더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토르가 뮤타를 녹여야 됩니다.
예, 울트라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요.
아, 하지만 안 돼요.
위로 가서 중앙 병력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박령우 병력 많아요.
병력 비율이 깨졌죠. 주력 병력이 괴멸됐습니다. 자, 남아있는 숫자가 얼마 안 돼요.
드디어 네, 정우용 선수의 확장의 허리가 끊겼죠.
네, 힘싸움에서 이제 밀리기 시작하는 정우용 선수입니다.
야, 모든 지역을 지키고 있었던 적의 병력이 총출동하고 있어요.
예, 들어가서 한 곳으로 집중을 하면서 상대방 기관 시설을 파괴하고 있어요.
자, 장악하러 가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여기가 병력 생산이 안 되거든요. 밀어붙입니다. GG!
GG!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번 경기 박령우 선수 길고 긴 수비 이후에 한 점 돌파로 정우용 선수의 병력을 무너뜨릴 승리 따냈습니다.
야, 진짜 전술적인 움직임이 최고입니다. 아, 무슨 테란의 의료선이 여기저기 날아다니는데 그 모든 의료선 견제를 조기에 막아낼 수 있을 정도로 뮤탈리스크가 한 곳에 빠지더라도 딱 필요한 만큼의 지상 병력이 항상 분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면 공격까지 항상 희생해서주는, 와, 이런 식으로 병력 나눴다가 모이겠다가 다시 나눠졌다가 모이겠다가 이런 움직임이 역대 저그 선수 중에서 가장 최고의 수준의 근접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았습니다.
그렇죠. 병력 비율 유지를 상당히 잘합니다.
네.
끝까지 흔들리지 않았어요.
아, 뮤탈리스크 활용이 진짜 너무 좋네요. 이게 처음에 뽑았던 애들이 안 잡히고 그대로 경기 끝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그런 박령우 선수지 않습니까? 진짜 그 뮤탈리스크 운영으로 잡아낸 의료선 견제만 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한 5번 이상은 무조건 되는 것 같고, 정우용 선수는 패턴을 바꿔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이게 계속해서 상대방이 너무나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견제를 가다 보니까 이게 내리기 전에 미리 의료선 밑에서 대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 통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상대의 어떤 맹독충 뒤돌리기로 인해서 주력 병력들이 맹독충에 폭사당하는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경기를 계속해서 정우용 선수가 풀어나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정우용 선수의 패턴이 간파가 되고 있죠.
네, 아, 그리고 저가 이 정도로 미니맵을 잘 보면은 테란이 흔들어주기도 쉽지 않은데 문제는 흔들리지도 않는데 오히려 자신을 흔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난전에 강한 저그가 박령우 선수예요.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최종전 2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